뭉아.
아, 너무 귀여워.
아니, 엘프리모. 체력이 얼마 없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뭉자입니다. 오늘 길드가 업데이트가 되었는데요. 여러가지 개편이 되었지만 얼른 길드 토벌전을 해보고 싶어서 우선 영상으로 만들어봤어요. 그럼 바로 길드 토벌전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야위! 토벌 준비를 해보러 가볼까요? 전투력이 14만 1475인데 1단계 전투력이 56만 3888이나 되네요. 아, 너무 어려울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한번 전투를 해보겠습니다. 야위! 보스 출연!
이걸로 끝이다. 최강의 무럭무럭 자라라. 최강의 해골이다. 도망쳐 보시죠.
어, 뭐야?
무럭무럭 자라라.
너무 센데?
이걸로 끝이다.
아, 다 죽었다. 총 입힌 피해량이 16만이 되는데 이렇게 영웅의 횃불도 주고 연합의 불꽃 레벨? 이게 뭔진 모르겠는데 경험치를 얻을 수 있는 건가 봐요. 한동안 너무 콘텐츠가 없었는데 새로운 콘텐츠가 나와서 할 게 많아져서 좋은 것 같아요. 그럼 바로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뭉바!